아, 오늘 제가 백핸드 클리어를 알려드릴 건데요. 오늘 기본적인 그립법하고 기본적인 스텝을 나가서 타구까지 할 수 있는 백핸드를 간단하게 알려드릴 건데요. 한번 그립을 한번 팔을 딱 뻗으시면은 제가 그립을 한 번씩 가면서 잡아드리겠습니다. 한 번씩. 여기서 그렇죠. 최대한 길게 잡으시고 완전 백핸드보다는 살짝 오른쪽이 되겠죠. 그리고 항상 손목은 세워서 준비가 돼야 돼요. 엄지를 살짝 조금 더, 그리고 검지를 조금 더 내려서 이렇게 올라오지 않게 완전히, 그렇죠. 엄지가 올라올 수 있게. 그렇죠. 그리고 라켓은 조금 더 밑에 잡을게요. 그렇죠. 그리고 손목은 항상 세워서. 그러니까 힘을 빼시더라도 여기서 이렇게 잡는 것보다 손끝으로 잡는 것보다 힘을 빼더라도 마디가 붙어 있을 정도. 그렇죠. 대신 여기 공간을 두고 계시는 게 좋아요. 그렇죠. 그래야 공을 치는 순간에 스냅을 줄 수가 있는 거죠. 딱 손목을 세워서. 기본적인 스텝을 제가 먼저 보여드릴 건데요. 자, 센터에서 센터보다 조금 더 앞에서 준비를 하실게요. 그리고 그립은 방금 잡으신 그대로 손목을 세워서 준비를 하고요. 준비하고 있다가 오른발을 살짝 앞으로 빼놓은 상태에서 무릎을 살짝 굽힐 거고요. 굽히고 있다가 제가 먼저 시범을 보여드릴게요. 준비하고 있다가 하나, 둘 하고 다시 들어가실 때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다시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고 하나, 둘, 셋. 저희 다 오른손이시죠, 그죠? 그죠? 자, 오른발이 나갔을 때 왼발보다 확실하게 뒤로 빠져주셔야 돼요. 확실하게 뒤로 빠져주셔야 돼요. 그렇죠? 기본적인 백핸드 클리어는 저희가 밀렸을 때 상황에 많이 나오니까 앞에서 앞으로 나가는 것보다 오른발을 뒤로 빼, 빼면서, 그렇죠? 발끝이 이게 아니라 완전히 내가 가는 방향으로 무릎 방향이 같아져야 돼요. 그렇죠? 그러니까 왼발은 이렇게 되고 오른발은 이렇게 돼 있으면 자세가 무너지겠죠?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오른발 떨어지는 순간에 같이 셋. 하나, 둘, 셋 하고 하나, 둘, 셋. 이런 식으로 해서 세 개씩 하고 조금 더 해서 오른발이 앞, 살짝 앞에 있고 그립은 방금 알려드린 대로 무릎을 한번 살짝 눌러줘야 돼. 눌렀다가 튕겨나가는 거예요. 중요한 거는 다리도 중요하지만 몸, 몸을 빨리 틀어줘야 돼요. 턴을 잘해주셔야 돼요. 턴. 하나, 둘, 셋. 다시 공이 여기 있는 게 아니라 더 여기 있잖아요. 그러면 팔을 밑으로 내리는 게 아니라 최대한 위로 뻗으셔야 돼요. 자, 몸 틀고 땅. 그렇죠. 하고 둘, 셋. 다리를 하나, 둘, 셋. 다시 좀 더 이쪽으로 나오셔야 돼요. 그렇죠. 사선으로 시작. 하나, 둘, 셋 하고 하나, 둘, 셋. 하나 더. 하나, 둘, 셋. 그렇죠. 하나, 둘. 오케이. 바꿔서 한번 해볼게요. 자, 한 번씩 당겨가면서. 아, 진짜요? 어려울 거예요. 그죠? 근데 아까 말씀드렸듯이 검지, 엄지를 너무 끝으로 잡지 마시고 항상, 그렇죠. 이거보다는 이렇게 힘을 빼더라도 라켓이 이게 아니라, 그렇죠. 걸쳐져 있어야 돼요. 라켓 들고 있다가 항상 오른손 분들은 손등을 체크를 하셔야 되는데요. 손등이 저 벽 쪽으로 가는 게 아니라 내 몸 쪽으로 손등이 와줘야 돼요. 준비 자세가. 이렇게 해서 준비해서 손목이 말려 들어가는 게 아니라, 그렇죠. 손등을 내 몸 쪽으로 해서 앞으로 뻗어나갈 수 있게. 대신 손등 그대로 스윙이 맞으면 볼이 제대로 맞지 않고 가운데 쪽으로 가거나 오른쪽으로 쏠리게 되는데요. 얘를 맞추는 순간에 손가락을 살짝 굴리는 느낌이 있어야 돼요. 여기서 이렇게. 그래야지 볼을 직선으로 칠 수가 있거든요. 이 상태에서 그대로 치면 직선이 안 나오니까 여기서 살짝 열어주면서 오케이. 눌렀다가 시작. 하나, 둘, <laughs> 다시, 다시. 더 길게 나갈 수 있게. 자, 시작. 둘, 셋. 지금은 어떤 느낌이냐면 제자리에서 뛰고 나가거든요. 제자리가 아니라 보세요. 여기서 이만큼 나가요. 그렇죠. 그래야지 멀리 나갈 수 있죠. 시작. 그렇죠. 땅 하고 세 발. 오케이. 조금만 더 여기서 해볼게요. 여기서 이쪽으로. 그렇죠. 조금 더 이쪽으로. 오케이. 자, 시작. 하나, 둘. 스텝 더 길게, 길게. <laughs> 다시. 더 준비. 시작. 길게. 그렇죠. 셋. 손등, 손등. 바꿔서 좀 이따 또. 자, 오른발 눌렀다가 시작. 하나, 둘. 그렇죠. 그리고, 그리고 오른발부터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다시 길게 더 멀리. 땅. 그렇죠. 오케이. 하나, 둘, 셋. 하나만 더 길게, 길게. 자, 쭉. 그렇죠. 이 정도는 나가야 돼. 그렇죠? 오케이. 바꿔서 이렇게. 자, 이제 공을 한 번씩 맞춰볼게요. 한 번씩 들어오세요. 방금 연습하신 대로 그대로 한번 나가볼게요. 자, 시작. 따닥, 딱. 다시. 자, 준비. 시작. 따닥, 딱. 다시. 라켓이 너무 내려가는 거죠. 라켓을 더 위로 든 상태에서 때려야 되는데 지금은 라켓 자체가 너무 낮아요. 라켓 들고 시작. 하나, 둘, 셋. 그렇죠. 몸을 조금 더 더 틀어서 뒤를 많이 돌아야 돼요. 그렇죠. 시작. 하나, 둘, 셋. 그렇죠. 자, 두 개 더. 시작. 하나, 둘, 셋. 그렇죠. 하나 더. 거리 조절을 하려면 스텝 거리를 잘 맞추셔야 돼요. 그죠? 체인지 할게요. 따닥. 때리고, 오케이. 다시. 더 준비. 하나, 둘, 셋. 하나 더. 하나, 둘, 셋. 오케이. 지금 보면은 볼을 약간 더 왼쪽에 두고 맞추셔도 괜찮은데 너무 위에 두고 치셔요. 그러니까 살짝 더 팔을 벌려서 옆에서 치셔도 괜찮아요. 그렇죠? 너무 붙여서 치니까 살짝 더. 그렇죠. 오케이. 바꿔서 이렇게. 스텝 시작. 하나, 둘, 셋. 다시 손목을 너무 꺾었어요. 위로 뻗어서 시작. 하나, 둘, 셋. 그렇죠. 오른발에서 같이 칠 수 있게. 그러니까 지금 뭐냐면 발이 너무 빨라요. 조금 더 천천히. 시작. 하나, 둘, 셋. 그렇죠. 발이랑 맞춰서 준비. 하나, 둘, 셋. 그렇죠. 오른발. 하나, 둘, 셋. 그렇죠. 엄지가 지금 제대로 안 잡혀 있어요. 그렇죠? 잘 잡고 치셔야 돼요. 체인지 할게요. 자, 준비. 부드럽게 시작. 하나, 둘. 자, 다시, 다시. 너무 빨리 갔죠, 그죠? 눌렀다가 천천히, 그죠? 자, 시작. 따닥, 땅 하고 다시 천천히. 둘, 셋. 하나, 둘, 셋. 그렇죠. 오케이. 첫 스타트가 중요해요. 스타트. 때리고, 그렇죠. 오케이. 눌렀다가 땅. 더 준비. 하나, 둘, 셋. 그렇지. 더 준비.
하나, 둘, 셋. 오케이. 방향을 조금 더 신경 써서 치셔야 될 것 같아요. 고생하셨습니다. 자, 준비. 라켓 잘 잡고 시작. 하나, 둘, 다시 다리 스타트 그죠? 시작. 따닥 때리고 그렇죠. 하나, 둘, 빨라 빨라. 다리가 너무 빨라. 다리 천천히. 준비 시작. 하나, 둘. 그렇죠. 천천히 더 위에서 시작. 하나, 둘, 셋. 그렇죠. 더 높게 높게 위에서 하나, 둘 때리고 더 준비. 팔. 자, 한번 맞춰볼게요. 자, 준비 들고 시작. 하나, 둘, 셋. 오케이. 더 준비. 하나, 둘, 셋. 그렇죠. 하나, 둘, 셋. 그렇죠. 손목을 조금 더 열어서 왼쪽으로. 왼쪽. 그렇죠. 방향을 딱 잡아볼게요. 방향. 하나, 둘, 셋. 더 준비. 하나, 둘. 오케이. 나이스. 자, 오늘은 여기까지 또 하시고요. 네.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